Makes you wonder.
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자, 재활용품을 버리러 가죠. 그 전에 앞서서 어제 말씀드린 그 향 있잖아요. 향 카트리지, 좋은 향이 나오는 그 콜로니 향이에요. 요거 하나당 한 10,000원 정도, 월에 10,000원 정도 들죠. 자, 그러면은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, 이 복도에 있는 전기 누전 차단기 이 분전반을 보면은 이렇게 다 올라가 있죠. 근데 만약에 건물 전체에 전기가 나가게 되면은 여기에 이 스위치가 누전 차단기가 자동으로 내려가게 돼요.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를 볼 수가 있죠. 건물 전체에 전기가 나갔는지 아니면 어떤 세대만 나갔는지. 여기는 이제 건물 전체로 볼 수 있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각 세대별로 이런 전기 분전반이 다 따로따로 다 있습니다. 각 방마다 있고요. 요게 전체고 요거는 이제 각 그 방마다 라인별로 있는 거니까 이 전기가 떨어진 부분이 어딘지를 찾아서 그곳이 어딜까 하나씩 체크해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그게 뭐 밥솥과 연결된 곳인지 냉장고하고 연결된 곳인지 텔레비전하고 연결된 곳인지 요것이 떨어진 그곳을 알 수가 있죠. 그걸 어떻게 하냐면 내려간 곳을 올려보면 얘가 이제 힘이 없어요. 하나도 힘이 없고 메가리가 없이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그 라인에 있는 전기가 나간 겁니다. 그러면 그 라인에 연결돼 있는 전자제품이 뭔지 그걸 파악하시고 그 제품과 관련돼서 AS를 받든가 아니면 앞으로는 그쪽으로 많이 꽂지 말든가 전기를 부하가 되니까 그런 걸 파악하시면 되는 거죠. 네, 항상 과부하가 되지 않도록 전기를 한 라인에 너무 많이 연결하면 안 됩니다. 여기는 이제 각 세대별 그 우편함이 있고요. 역시 여기도 이제 그 카트리지를, 향나는 카트리지를 넣어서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냄새가 좋은 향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.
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시면은, 자, 그날 그날 우리가 이제 쓰레기 같은 걸 버리게 되는데 이곳에서 우리가 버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녹색 망태기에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강남구 쓰레기 봉투 해가지고 5리터짜리 또 뭐 10리터짜리 20리터짜리 이렇게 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재활용품 되는 거 외에 잡다한 것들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요. 여기 녹색 망태기에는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, 뭐 종이나 유리병이나 캔이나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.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신문지라든가 이렇게 종이가 많다 이럴 땐 박스채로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떤 세대가 이렇게 그 캔이라든가 혹은 이렇게 유리병이라든가 이런 거 재활용품 되는 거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를 녹색 망태기에다가 여러분이 넣어주셔야 제가 좀 편한데 이렇게 따로따로 주시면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내실 때는 요런 김 껍데기 같은 거 이렇게 밟아가지고 하면 부피가 훨씬 줄어들잖아요. 이렇게 밟아가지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거 비닐 같은 거 요런 것들은 이렇게 딱딱 이렇게 접어가지고 하나로 쫙 해서 하는 게 좋죠. 우유팩 같은 것도 사실은 우유팩도 이런 것도 이렇게 밟아서 이렇게 한다든가, 아니면 어떤 분들은 우유를 이렇게 팩을 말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리고 스트롱 같은 것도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따로 넣어주셔야죠. 근데 이제 이쪽에 넣어주시는 분도 있고 이쪽에 넣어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비닐 같은 계통은 사실은 여기다 이렇게 자꾸 넣어도 자꾸 따로따로 겉도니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유팩 같은 건 괜찮고요. 그죠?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제 다른 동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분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구분돼서 종류별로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는데, 저희 같이 이제 오래된 이런 다가구 건물 이런 데는 이렇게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각자가 환경에 맞게끔 이렇게 재활용품을 제외한 일반 쓰레기는 쓰레기 봉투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하시면 되고요. 보통 저녁에 내주시면 좋죠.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8시 이후에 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재활용이 되는 것들, 이런 거는 녹색 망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재활용 가능한 것들이잖아요. 그러면 재활용 가능한 것들을 이렇게 하나로 싸가지고 녹색 망에 넣으시면 됩니다.
이렇게요. 제가 지금 혼자 찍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서 자, 과정을 생략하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입구를 딱 막아요. 비닐로 막아가지고 이렇게 녹색망 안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녹색망 안에 넣으시면 되는데요. 가끔 가다 보면은 이렇게 막 아무데나 막 녹색망은 이게 분리수거가 되는 거 재활용품만 넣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먹다 남은 막 찌꺼기 같은 거 넣으면은 진짜 돌아버려요, 제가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종량제 봉투 안에다 넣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종량제 봉투 안에 넣어서 하셔야 되고, 그쵸? 이렇게 종량제 봉투 안에. 그 다음에 이런 거는, 이거는 이제 재활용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데 안에다 이렇게 넣으셔야 되는 거고요. 그죠? 이거를 막 이렇게 넣으시면은 되게 다른 사람이 이제 하다 보면 다칠 수가 있어요. 특히 조심해야 되고, 캔 같은 거는 이렇게 밟아가지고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갖다 넣으시는 센스가 좀 필요해요. 그죠? 네. 주인이 너무너무 힘든답니다. 지금 이제 다른 집들도 보면은요, 굉장히 이 분리수거를 상당히 깨끗하게 잘 하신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댁도 보면은 벌써 이렇게 아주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죠? 저거는 저 박스 같은 경우에 나중에 누가 버리셨나 봐요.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 댁도 보면은 이렇게 해 놓으셨잖아요. 보통 주인분들이 아침에 청소하시면서 벌써 다르게 다 정리를 해 놓으세요. 그래서 제대로 안 하면 다른 집에 민폐가 되죠. 자, 그리고 이제 옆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 각 세대별 얼마 썼는지 계량기예요. 이사 가실 때 도시가스 얼마 쓰셨는지를 요 숫자를 보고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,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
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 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 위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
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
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에는 여기에 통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노란색 비닐 통에 노란색 비닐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물기를 쫙 빼가지고 노란색 비닐에다 이렇게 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언덕 이제 올라오는 곳에 음식물 쓰레기 전용 수거 용기가 있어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노란 봉투를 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게 아무데나 막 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쓰레기 봉투 해서 이렇게 분리수거함에다가 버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